자, 다음은 그 디자인 원리 중에 그 강조 또는 대비 차이를 주는 contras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rast는 뭐 단어적 의미 나왔듯이 요소와 다른 요소를 서로 대비시키는 방법이라 할 수 있죠. 거기 네 가지 사례가 네 가지 경우가 나와 있는데, 큰 문자와 작은 문자, 이거는 우리가 예전에 타이틀과 본문의 차이를 줄 때 이 방법을 사용했죠. 그 다음에 사진이나 도판과의 문장의 대비, 요 아랫부분을 보면 되겠죠. 예. 아래는 어, 문장이 나오고 위에는 사진이 나오고, 이것도 이제 정보의 타입으로 보면 대비가 일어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색의 대비, 어, 한색과 난색이라든지 무채색과 유채색의 관계라든지 그때도 마찬가지 색의 대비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밀도가 높은 부분과 여백의 대비. 예. 밀도가 높다는 거는 글이 문장이 한 공간에서 빽빽하게 차지하는 부분이 있고, 다른 부분은 약간 타이틀과 함께 여백을 많이 비워주는 거, 여백의 대비라고 할 수 있죠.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음, 자, 이런 것들은 다 강조하고자 하는 내용과 그렇지 않은 내용을 구분하기 위해서이다. 예. 모든 내용들이 중요하지만 그래도 뭔가 시선을 끌 만한 내용을 먼저 강하게 강조를 시키고, 그 다음에 그보다 덜 중요한 요소는 그렇지 않게 표현을 해야겠죠. 똑같, 똑같이 강조를 시키면은 뭐가 중요한지 헷갈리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대비 차이를 주어서 요소들끼리 적절하게 어, <clears throat> 강약 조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야지 보는 사람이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받을 수 있게 됐다. 그래서 강조하고 싶은 요소를 명확하게 하기와 제대로 차이 주기, 이 두 가지가 contrast의 주된 요점인데, 음, 강조하고 싶은 요소라는 거는 뭐 열 가지 중에 정보가 있다면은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대표성인 것들을 뭐 차별화한다, 차별화해서 강조를 시킨다든지 그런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제대로 차이 주기는 지금처럼 지금 보면은 뭐 애매모호한 차이는 효과가 없다 그러죠. 예, 확실하게 크게, 약간 타인이 봐서도 확실하게 차이가 날 정도로 차이를 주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contrast가 적절히 표현되어 있지 않으면 제작자의 의도를 이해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작업 실수로 받아들일 수 있다. contrast의 설정 사례, 예, X와 O의 차이를 보면 확실하게 뭐 여러분도 한번 어떤 대비 차이가 주어는 들어갔는지 한번 이 두 개의 차이를 한번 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예. 일단 여기에 보면 상단에 보면은 흰색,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본문과 제목이 지금 굵은 서체랑 가는 서체로밖에 되어 있지 않은데, 이게 옆으로 가면은 일단 타이틀을 백그라운드로 차이를 줬죠. 예. 색의 대비를 좀 약간 줘서 분리를 좀 시킨 경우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면은 본문에서도 예, 여백의 대비를 좀 활용했죠. 빽빽하게 했고, 그 다음에 여백을 좀 비워주고. 예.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어느 정도 contrast에 대한 것을 인식을 하고 있어야지 나중에 내가 작업할 적에 이런 것들을 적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자, 아래 사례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음, 요것도 뭐 정리가 잘 됐긴 했는데 지금 옆으로 갈수록 정리가 더 잘 되어 보이게끔 되고 있죠. 예. 지면에 꽉 차 있는데 약간 여백의 대비를 줘서 예, 글씨가 밀도 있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백도 적당하게 있고, 그 다음에 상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나로 그룹을 해버렸죠. 예. 그래서 예, 이렇게 여백의 대비 contrast를 디자인에 적용하게 되면은 지루한 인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음, 약간 독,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뭐가 명확하게 전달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지금 여기에 보면 점프 비율이라고 나오죠. 예, 점프는 확대 비율이에요. 예, 이게 일본 사람이 글을 쓴 책이라서 약간 내용인 중에 일본어를 표현하는 것도 있고 일본 글씨도 좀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점프 비율은 확대 비율인데 어, 가급적이면은 화, 확연하게 차이가 나게끔 비율을 줘라 라고 지금 나와 있죠. 예.
이 사례도 보면은 뭐 이것도 큰 차이는 없는데 이 세 개의 글자를 가지고 좀 더 중요한 것 같은 경우에 크게 하고 나머지는 작게 좀 처리했죠. 그러면서 약간 여백을 둔 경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내용을 보면은 정보하고 뭐 여러 내용 정보들 막 섞여 있는데 이 중에서 약간 주목을 끌면 좋겠다는 거를 끄집어내서 분리시켜서 예, 차이를 주고 나머지는 예, 작게. 그래서 눈에 띄게 한 곳에서 정보를 주고 그 흐름에 따라서 천천히 예, 그 주변 정보도 읽히게끔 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읽는 행위가 중심이 되는 책이나 천천히 읽어주기 바라는 지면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점프 비율을 낮게 설정한다. 문자를 크게 처리하는 것은 매우 간단한 방법이지만 쉽게 정보를 전달하기 때문에 넓게 활용할 수가 있다. 주목을 끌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지면에는 main title이나 서브타이틀, 점프 비율을 높게 책정한다. 예. 다 우리 작업하는 거와 매우 관련성이 높은 부분들이죠. 예. 예, 뒤에 있는 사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한번 쭉 한번 내용을 보고요. 예. 그리고 스스로 판단을 해봐야겠죠. 아, 어떠했을 경우에 contrast를 줄 경우에, 그 다음에 어떤 요소를 크게 할 경우에, 커지면 또 작아지는 부분도 있겠죠. 예, 그러했을 경우에 어떻게 차이가 난다는 거를 좀 명확하게 하고, 그 다음에 같은 정보라도 예, 어떤 배치에 따라서 전달하냐에 따라서 효과가 좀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다음은 뭐 제가 올려놓은 파워포인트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 내용은 비슷해요. 예. contrast, 서로 대, 서로 맞대어 비교한다는 뜻의 용어이다. 뭐 아까 나온 내용이죠. 예. 보면 볼수록 예, 또 많이 봐야지 그 차이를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거기서 그치지 말고 작업에 한번 대, 적용을 한번 해봐야겠죠. 예. 그래서 보통 우리가 큰 문자, 작은 문자 어, 대비 차이를 줘라는 거는 중요한 단어나 구문을 강조하기 위해서 예, 강약을 시키면 명확해지고 또 자연스럽게 글을 흘러갈 수 있게 예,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 보면은 뭐 요 내용이 예, 가지고 온 내용인데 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음, 디자인 contrast라고 검색을 하면은 예, 다양한 또 사례들이 나오고 있죠. 예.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링크로 카피한 부분 슬라이드쉐어에 있는 예, typographic contrast에 대한 내용이네요. 예. 글씨를 가지고 어, 대비 효과를 주는 거. 그래서 위계에 대한 정의, 강조를 주다. 그 다음에 그래서 big text, big text로 주의를 환기시켜라. 사이즈가 크게 하는 거죠. 그래서 또 여기에 마찬가지로 사례들이 좀 나오고 있으니까 이것도 여러분들이 뭐 진지하게 보는 것보다는 어떤 내용 한번 쑥 훑어보는 게 좋은 방법이죠. 예. 음, 이것도 뭐 위에 있는 경우와 마찬가지로 요거와 관련된 거리죠. 예. 사진이나 도판, 문장에 대비해서 위쪽은 사진, 아래쪽은 글자. 예. 특히 색상은 가독성하고 좀 많이 연관성이 굉장히 높죠. 예. 그래서 물론 뭐 굵은 폰트, 큰 폰트를 사용해서 가독성을 높이는 경우도 있지만은 색상, 그 배경 색상과 글의 글색의 그런 관계를 가지고 가독성을 많이 얘기도 하죠. 예. 그래서 요 이쪽 부분이 이제 가장 나쁜 그런 가독성이 안 좋은 예. 그 글씨를 읽는데 굉장히 어려운 그런 그 관계이고, 이쪽이 이제 대비차가 좋은 글자색과 배경 색상의 글자색 차이가 차이가 많이 나서 명확하게 읽기 쉬운 결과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주로 우리 주변에 보면은 그 사인에 많이 이러한 것들이 잘 적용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이런 것들을 또 적용하는 이유는 뭐 눈이 안 좋은 사람들 또는 뭐 노인분들한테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대비차가 나는 비율로 나는 그런 조합으로 정보를 제공해야지 정보를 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주로 명도 대비를 많이 활용하는데요. 어, 여기서도 보면은 이거를 흑백으로 전환해서 보면은 이 차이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최소 오 정도 이상을 확보하라고 되어 나와 있죠. 예. 그래서 엇비슷하게 하는 것보다 차이를 명확하게 주라는 거죠. 그래야지 정보가 읽힐 수 있다는 거고, 또 색상의 대비와 함께 여백 대비도 중요하죠. 예. 이 배경 공간을 활용해서 밀집된 공간과 그 다음에 비어있는 공간을 활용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모양 대비라고 해서 음, 이 두 개의 사례를 보면은 예, 하나는 직선적인 부분이고 하나는 약간 붓터치 느낌이 나고 있죠. 그래서 물론 서로 비슷한 요소들끼리 느낌끼리 예, 표현하는 것도 있지만은 이렇게 때로는 서로 상반된 느낌으로 주는 것도 강한 인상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작업을 할 적에 의외로 이 대비를 주는 방법을 이 디자인 요소에 많이 적용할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대비 차이라 앞에서 얘기한 뭐 근접, 정렬, 대비 뭐 이런 세, 몇 가지가 안 되는데 이런 것 몇 가지만 정확하게 알고 있어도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그 디자인의 대상은 굉장히 많이 있죠. 그 사례가 이제 옆에서 보면은 이제 이력서인데 이 두 개의 차이를 보면은 여러분도 느낄 수 있죠. 대비 차이가 명확, 아주 효과적으로 적용된 거. 그래서 뭐 무조건 대비를 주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떠한 정보 요소에 또 그 요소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예, 대비를 주면은 그만큼 명확하고 지루하지 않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여기서도 보면은 이 두 개 차이를 여러분들이 어, 그 디자인 원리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한번 찬찬히 보고서 어떠한 디자인 원리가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어, 또 발견을 해내는 것도 예, 중요한 디자인 공부입니다. 뭐 나중에 뭐 학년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 유아이, 유아이 user interface죠. 예, 화면을 구성하는 그런 시간이 있는데 그럴 때 보통 사용하는 게 이제 정보 박스라는 거를 사용해요. 예, 그래서 정보 박스를 활용해서 정보들을 배치를 하는 작업을 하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정보는 좀 크게, 또 관련되어져 있는 정보는 서로 근접시키고 또 뭔가에 맞추는 작업들, 뭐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음, 우리가 사물을 관찰할 적에는 가급적이면은 요소를 크게 크게 나눠서 구분을 해내는 게 좀 필요한데요. 그때 이제 정보 박스를 어, 나름대로 설정을 해서 파악하면은 쉽게 더 정보 요소들을 파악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해볼 수 있는 사례인데요. 요거는 요 사이트로 연결을 하면은 예, 이 문장을 가지고 어, 연습을 해보는 그런 그 연습 예, 예제라고 할 수 있죠. 예, 그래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예, 영어로 되어 있는데 하여튼 정보들이 보면은 성격이 좀 다르지만 여기 보면 제목도 있고 그다음에 시간, 장소 뭐 이런 내용들이 똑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죠. 예. 그래서 이 중에서 이제 뭐 약간 비슷한 정보들끼리 묶어주고 나눠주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고, 예, 여기 내용이 다 그런 내용들이에요. 뭐 나중에 한번 좀 보면 되고, 또 그 중에서 좀 약간 중요한 내용은 지금처럼 이렇게 볼드 서체로 약간 차이를 주고 있는데, 뭐 우리가 알다시피 대비 차이는 명확하게 크게 주는 게 낫다는 것을 배웠었죠. 예, 그래서 차이를 명확하게 크게 주고 있는 그런 사례고요. 그래서 맨 마지막을 보게 되면은 예, 이 차이가 디자인, 디자인 원리가 적용되어 있는 그런 사례로 나오게 되는데 내용이 상당히 좀 많네요. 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맨 마지막 사례. 예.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뭐 디자인 contrast, 예, 튜토리얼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예, 약간 따라 해볼 수 있는 그런 튜토리얼 사례들이 좀 나오고 있고, 예, 튜토리얼이라고 하면은 예, 이렇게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사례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디자인 contrast 예, 했는데 예, 대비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면 서로 다른 요소 사이에 위계 질서, 예, 위계 질서라는 거는 이 중에 우두머리죠. 예, 중요한 애를 가장 돋보이게 하는 거. 예, 그래서 정보를 조직적으로 만들 수 있고 시선을 끌어낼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 디자인 원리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작업을 한번 해볼 텐데, 그때 작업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배운 디자인 원리를 좀 활용도 하고, 그 다음에 뭐 그리드 작업을 이어서 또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도록 할게요.